야, 먹지도 않고 오늘. 원래 안 먹지만. 은채야, 어? 피부에 양보 안 해도 돼. 제발 좀 많이 먹어. 응? 은채 오늘 단호박죽 끓여줬는데, 응. 은채 안 먹고. 응? 은채야, 단호박죽 안 먹고 피부에 양보했어요. 은채가. 얼굴이 노래요. 응? 은채 뉴스 봐요? 에이, 찐득찐득하지요? 찐득찐득하지요? 찐득찐득 찐득 찐득. 아, 에이, 아, 아빠, 아빠, 아빠. 은채 죽 안 먹었어요, 오늘. 은채 오늘 죽도 안 먹었어요. 한 스푼도 안 먹고 다 피부에 양보했어요. <laughs> 만세.